자, 안녕하세요. 키다리 형입니다. 자, 비만이신 분들 살을 어떻게 빼야 될까 이런 것도 걱정이시지만 또 하나 걱정이 있죠. 와, 뺐을 때 만약에 살이 처지면 이 처진 살은 어떻게 하지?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. 여러분, 그런 걱정하지 마세요. 이 살이 쪄있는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처져 있는 살이 안 돌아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이 처지, 만약에 처지면 어떻게 하지라고 이 고민하시면서 살을 못 빼고 계시는 이 순간에도 계속해서 피부는 괴로워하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런 고민 걱정하지 마시고 하루라도 빨리 살을 빼세요. 특히나 지금 10대에 있는 친구들 있죠. 이 영상을 10대 친구들이 잘 안 본다는 건 알지만 그래도 혹시나 볼 수 있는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. 10대에 살을 빼시면 피부가 완벽하게 돌아올 확률이 90% 이상입니다. 이건 제 경험이에요. 형도 키가 89에 체중이 136kg까지 나갔던 시절이 있었어요. 근데 저는 18살, 17살 때쯤에 벌써 거의 정상 체중으로 돌아왔어요. 저도 처음에 살을 뺐을 땐 목에 있는 피부, 배에 있는 피부, 이쪽에 있는 피부 많이 늘어났었어요. 근데 제 나이가 이제 36이에요. 17살, 18살 때 살을 다 뺐기 때문에 이제 얼추 20년이라는 세월을 운동을 하면서 이 체형을 지금 유지를 해왔어. 돌아왔습니다. 탄력이 거의 다 완벽하게 돌아왔어요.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살을 찌우신 그 상태에서 어른들이 그런 거짓말 많이 하세요. 정말 그런 거짓말 하면 안 돼. 어른들, 야, 고등학교 때 다른 거 할 생각하지 마. 어? 대학 가면 살 빠져. 대학 가면 여자친구 생겨. 다 거짓말이야. 가보시면 대번에 알아요. 저절로 살 안 빠집니다. 저절로 여자친구 안 생겨요. 살 빼는데 개고생하고 살을 빼야만 여자친구, 뭐 그런 건 아니지만 어쨌든 대학 간다고 저절로 살이 빠지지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10대 때 웬만하면은 표준 체중, 건강한 체중으로 돌아오시려고 노력을 하셔야 건강한 피부까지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. 한 해 한 해 한 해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피부의 탄력이 영원히 안 돌아올 수도 있어요. 정말 무섭죠? 영원히 안 돌아올 수도 있어요. 내가 그냥 겁주는 게 아니고 주변에서 많이 보여요. 아시겠죠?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빨리 정상 체중으로 돌아오시고 건강한 체중으로 돌아오시는 게 피부의 탄력을 찾으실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. 하루라도 빨리 건강한 체중으로 돌아오세요. 아시겠죠? 뿅.